전립선이라는 것은 나이에 관계없이 결국 문제가 와요. 젊은 남자 같은 경우는 전립선염이 오고, 중년이 되면은 이제 전립선 비대증이 오고, 고령의 남자는 뭐 전립선 암으로 그래서 고민도 하고 치료도 하고. 그런데 TV에 선전에 이렇게 나온 것들이 다 이제 건강 기능식품이죠. 전문 의약품들은 아니에요. 그래서 전문 의약품들은 개발부터 해서 허가 나오는 과정까지 3상을 거치고 그래야 하기 때문에 좀 복잡하니까 전문 의약품으로 가기는 힘들죠. 이 소팔메토가 뭐냐면은 미국 남동부 지역의 인디언 원주민들이 전립선 질환이 적은 거예요. 그래서 뭔가 이유가 있을까 해서 그들을 계속 관찰을 해보니까 이 사람들이 뭔 열매를 먹는데 그 열매가 톱야자수 열매였어요. 이거하고 전립선 질환하고 예방할 수 있고 치료할 수 있는 기능이 있다고 가정하에 연구를 하고, 톱야자수 열매에서 추출한 성분이 소팔메토였어요. 1990년 초에 여러 논문에서 효과가 입증이 됐다 해서 선풍적인 인기를 얻었었어요. 한데 20년 후에 소팔메토가 전립선 비대증 개선에 별 효과가 없다는 논문들이 또 다수 발표가 되었어요. 그래서 이게 좀 시들기도 했어요. 뭐 정확한 건 아니니까 이런 논문도 있고 저런 논문도 있고, 우리 병원에서도 보험으로 소팔메토 성분이 나와요. 약이 소메타라고 그 치료제로 처방을 하는데 전문의약품하고 판매하는 거하고는 좀 차이가 있어요. 두 개의 차이가 있는데, 첫째, 원산지가 중요하잖아요. 우리. 그러니까 톱야자수 열매가 어느 지역 것을 따다가 가공을 했느냐, 그게 따라서 효능 차이가 있어요. 그리고 둘째가 이제 전립선 비대증을 악화시키는 게 이제 5알파 reductase inhibitor인데, 이걸 억제시키는 효과가 뛰어나려면은 유지지방산이 많아야 되거든요. 약품에 이 유지지방산 함량 차이가 있어요. 그래서 그 가격 차이가 있는 거거든요.
전문 의약품으로 <laughs> 나온 것은 거기에서 더 훨씬 뛰어나다는 거죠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비뇨기과 전문의니까 뭐 논문에 이게 좋았다 하고 어떨 때는 뭐 별로 효과가 없다고 해서 뭐 반신반의하면서 먹어보는데 분명히 효과가 있어요. 저 개인적인 거고 사람마다 또 다를 수가 있으니까. 그리고 또 두 번째, 우리가 이제 전립선 중증인 환자한테는 다른 약, 좀 강한 약이 따로 있어요. 성분 자체가 이런 소팔메토랑 다른 이제 그런 것도 있고 그 전 단계 약도 있고. 그런데 결국은 이 약이 잘 들으면은 역행성 사정이 생기거든요. 전립선 비대증 초기에도 효과적으로 쓸 수 있는 약이에요. 그래서 저 개인적인 의견은 전립선 비대증이라든지 초기 환자들은 차라리 소팔메토가 더 낫지 않나, 제가 먹어본 결과. 그래서 좋은 약이에요.